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의도에서 본 구원 이야기 127번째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가 받는 그 사랑의 선물이 구원과 영생입니다. 구원은 죄사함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음입니다. 죄사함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은혜는 죄를 용서하심입니다. 죄사함은 죄인이 하나님께 받아 누리는 사랑의 결과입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오직 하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계십니까? 사랑받은 증거가 있으십니까? 사랑받아야 합니다. 그 사랑받은 증거가 구원이며 사랑받은 증거가 영생입니다. 사랑받은 증거가 첫째 부활에 참여할 자요. 사랑받은 증거가 주님이 신랑이 되고 우리가 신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8절에도 보면 무엇보다도 열심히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이게 인간관계를 말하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사랑의 그 능력이 죄를 덮는 사랑이다. 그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이 말씀은 인간에게 사랑을 강요하는 말씀으로 강요됩니다. 열심히 사랑해라. 죄까지도 덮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 여기 숨겨진 깊은 뜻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 죄가 용서받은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은 용서로 열심히 용서하고 용서받은 용서로 용서하라는 거예요. 죄사함 받은 그 은혜로 너희가 사랑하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서하고 사랑하면 죄 용서받는 자들의 수가 많아진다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을 기록한 책입니다. 구약은 천사로부터 하나님의 사랑을 들은 그 말씀을 기록한 책입니다. 천사가 들려준 말씀의 핵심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천사가 외칩니다. 선지자가 외칩니다. 율법이 외칩니다. 모세가 외칩니다. 다윗이 외칩니다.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게 바로 율법이고 이것이 율법의 강령입니다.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사랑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은 하나님 사랑, 그 하나님 안에서 사랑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인과 이스라엘의 차이는 사랑 차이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백성이 이스라엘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백성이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아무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사랑을 받았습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법이 율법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순종해야 하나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순종하는 겁니다. 순종하는 자는 사랑하는 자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뜻을 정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가 바로 뭐예요? 순종입니다. 순종하는 것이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스라엘이 율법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구원을 주셨습니다. 그 예가 홍해 바다 앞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을 향하여 가는 첫 길에 홍해를 만납니다. 이스라엘 백성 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모래바람을 일으키며 쫓아오고 있습니다. 풍전등화입니다. 앞에는 바다요, 뒤에는 애굽의 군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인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백성인 것을 여기서 보여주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아비규환입니다. 우왕좌왕합니다. 막 울면서 막 어떤 사람은 통곡하면서 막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그때 모세가 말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놀라지 말라. 오늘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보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우리는 그의 백성이다. 오늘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보라. 그리고 나서 지팡이를 들어서 바다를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를 주세요라고 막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들으셨고 모세에게 명령하시는 겁니다. 네 손에 있는 지팡이를 들어서 바다를 쳐, 바다의 길을 내라. 모세가 말씀에 순종하고 지팡이를 바다에 내치는 순간, 내려치는 순간 홍해 바다가 갈라졌고 바다에 길이 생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갑니다. 신앙이 뭡니까? 신앙은 바다에도 길이 있다고 믿는 것이 신앙입니다. 바다를 치는 믿음이 신앙이고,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 증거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사랑은 온전한 순종입니다. 뒤에서 쫓아오던 애굽의 군대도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간 바다의 길을 향해서 들어왔습니다. 이스라엘이 홍해바다 건너편 그 마지막 끝에 있는 170만 명 가까운 사람들의 맨 마지막 숫자가 이제 바다를 넘어 육지를 밟는 순간 바다가 닫혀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까지 바닷속에 난 길을 따라 들어온 애굽의 군대들은 모두 다 수장되고 마는 겁니다. 이것이 히브리서 11장 29절입니다. 믿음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다를 육지같이 건넜습니다. 믿음으로 가지 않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바다에 빠져 몰살하여 죽었다. 이렇게 죽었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 군대의 차이는 하나님의 사랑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바다를 육지같이 밟고 건넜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한 애굽의 군대는 바다의 한가운데 빠져 모두가 죽었다. 성경은 아주 제 성경책은 물에 빠져 애굽의 군대 모두가 뒤졌으며 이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홍해 바다에 난 길은 애굽 군대를 향하여 난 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사랑의 법입니다. 율법은 사랑의 법이지만 육체의 법입니다. 그래서 율법에 순종하면 육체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율법에 순종하면 육체가 복을 받고 육체가 구원을 얻습니다. 그러나 이거 비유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구원은 참 구원의 비유입니다. 육체의 구원은 영혼 구원의 비유입니다. 그래서 종의 구원이 있고 자녀의 구원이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절에 보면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19절에도 그런즉 율법이 뭐냐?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천사들로 말미암아 중보의 손을 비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렇게 율법은 예수에게로 달려가도록 재촉하는 사랑의 법입니다.
율법은 사랑의 법이지만 이것도 비유입니다. 참사랑의 그림자의 법입니다. 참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가 누굽니까? 예수는 하나님의 사랑의 근원이십니다. 예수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라고 요한일서 5장 20절에 말씀합니다. 뭐라고요? 예수가 뭐라고요? 예수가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사랑을 피로 보여주신 참 사랑이 되십니다. 빌립이 하나님 아버지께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그랬어요. 예수가 누굽니까? 예수는 보여주신 하나님의 참사랑이셨고 말로만이 아니라 죽으심으로 그 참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에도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참사랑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는 예수 믿는 자라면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순종을 지속하는 순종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참사랑이신 예수님께 순종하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순종을 지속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믿는 믿음도 결국은 순종입니다. 순종은 믿음의 그림자이고 믿음은 순종의 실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참사랑이십니다. 성령은 예수를 참사랑으로 알고 믿고 순종한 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내 안에 참사랑이 있다. 너는 하나님의 참사랑을 받은 자다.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신, 참사랑이신, 진리이신 예수가 내 안에 있다. 너는 사랑받을 자다. 이렇게 성령이 인을 쳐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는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참사랑을 받은 것에 대한 보증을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는 물침례로 거듭나야 하고, 그러니까 물침례로, 우리 이제까지 성령 받아 거듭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물과 성령으로 난다 그러니까 물로 거듭나고 성령으로 보증받고, 이게 요한복음 3장 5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물로 거듭나고 성령으로 보증받고, 거듭남을 보증받고, 그래야 천국에 들어간다. 곧 또 고린도 후서 5장 5절에 보면 성령은 보증해 주시는 겁니다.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니까 물침례로 거듭나고 성령으로 보증받아야 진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구원은 거듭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가 받는 죄의 용서를 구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 받고 계십니까? 사랑 받으셨습니까? 그리고 정말 사랑하고 계십니까? 순종과 믿음의 실상을 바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 예수. 차구영 목사입니다.